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난 한 주간 은혜와 긍휼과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붙잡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거룩한 주일 말씀을 사모하고 기쁨으로 예배에 참여하시는 여러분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수치의 성벽 위에서 드리는 감사 찬양이 하나님의 임재를 불러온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인생의 성벽 위에 올라 감사 찬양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임재가 어떻게 우리 안에 머물고 또 우리를 통해 세상 밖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더 한 걸음 나아가기를 소망하는데요. 세계적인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이올린 연주자도 세계 최고이고요. 첼로 연주자도 또 트럼펫 연주자도 모두 자기 분야의 최고의 실력자들입니다. 그러나 만약 지휘자 없이 각자의 실력을 뽐내면서 자신이 연주하고 싶은 곡을 연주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연주는 아름다운 음악이 아니라 아마 소음이 될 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교향곡은요, 최고의 연주자들이 서로의 소리를 듣고 서로에게 자신을 맞추는 것입니다. 지휘자의 손끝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하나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군인은 장군의 명령에, 학생은 교사의 가르침에, 운동선수는 감독의 지도에, 성도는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교회라는 오케스트라가 어떻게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교향곡을 연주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팔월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달이다 라고 우리가 내걸었고 또 매주 말씀들을 나누었습니다. 첫째 주에는 기억의 항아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데까지 우리가 나아갔고요. 두 번째 주에는요, 거룩한 거리 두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경험하는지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인생의 성벽 위에 올라 감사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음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연주할 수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달 네 번째 영적 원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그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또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의 삶에 이제 향기롭게 나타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하나님의 임재는 사랑을 통해 나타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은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임재는 사랑을 통해 나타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는 사랑을 통해 나타난다라는 이 말씀 앞에 상처받고 관계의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은 아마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아니, 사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뜨겁게 사랑해야 함을 알면서도 차가운 관계만이 이어지는 것입니까? 몇 가지 생각해 본다면 육신의 본능 때문입니다. 육신의 본능 중 하나는요, 편가르기예요. 교회 안에서도요, 나와 코드가 맞지 않는 사람, 불편한 사람과 은근히 편을 가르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끼리끼리의 본능이 편을 가릅니다.
나와 다른 성향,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을 향해 마음의 문을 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십삼 절에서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라 라고 명령하는데요. 그러나 과거의 상처에 묶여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머리로는 용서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지만 상대의 얼굴을 볼 때에 억울하고 분합니다. 그 상처와 기억이 용서의 문을 완전하게 닫아버립니다. 이성으로는 용서해야 해 라고 생각하는데 감정으로는 절대 안 돼 라고 저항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 가장 깊은 곳에 자기 의라는 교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훨씬 더 헌신하고 있는데, 훨씬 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더 믿음이 좋은데. 교만은요, 긍휼과 자비, 겸손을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았다라는 이 사실을 잊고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서 판단하려 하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심지어 골로새 교회 성도들 중에는요, 하나님, 저 사람을 용서하라니요, 사랑하라니요, 저 사람이 제게 무슨 말을 했는지 아십니까? 자존심을 어떻게 밟았는지 아십니까? 지금까지 주님의 이름으로 참고 또 참았습니다. 더, 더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 사람만 보면 긍휼과 친절이 어디론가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분노가 막 치밀어 오릅니다. 차라리 혼자 거룩하게 사는 것이 더 쉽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사랑할 수 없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이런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 사랑이 식어버린 가슴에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불씨를, 사랑의 불씨를 넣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작정 사랑해라, 사랑하라, 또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십이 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행동을 명령하기 전에 정체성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라는 정체성을 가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옷을 입기 전에 먼저 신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군인은 옷 입기 전에 나는 군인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고 군복을 입습니다. 또 소방대원들은 또 마찬가지로 출근하여서 소방대원으로서의 옷을 입습니다. 누군가가 어떤 유니폼을 입고 있으면 아, 의사다, 아, 소방대원이다, 아, 운동선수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또한 사랑하려고 애쓰기 전에 나는 사랑받은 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뉴욕 리디머 교회의 팀 켈러 목사님께서는요, 이 부분을 설명하며 기독교 윤리는 원인과 결과가 세상과 정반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세상은 착한 일을 해야 사랑받는 사람이 된다라고 가르치지만 기독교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 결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본래 사랑은 스스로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인간에게 나타나는 편가르기의 문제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해결해 주십니다. 또한 상처 입은 아픈 기억을요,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라는 은혜를 기억함으로 해결해 주십니다. 또한 자기의의 문제는요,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라는 긍휼을 깨닫고 교만을 깨트리는 겸손을 통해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왜 사랑과 용서를 명령하신 것입니까? 세상에서도 도덕적으로 사랑해라, 용서해라 말하는데 굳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강조하고 명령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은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따로따로 각계전투로 살아가기를 원치 아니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인데요. 서로의 용서의 삶을 통해 세상이 하나님의 용서를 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사랑하고 용서하라 말씀하신 겁니다. 더 나아가 공동체 속에서의 사랑으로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늘사랑교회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품어주고 도와주고 함께 할 때에 그 사랑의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교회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분이십니까? 바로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용서하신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없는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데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부어주셨고 이제 너희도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의 절정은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발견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세족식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즉 자신이 십자가를 지실 그 때가 가까운 줄 아시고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차셨습니다. 그리고 곧 자신을 팔아넘길 그 발, 가룟 유다의 발을, 그 배신을 향하여 달려가는 더러운 발을 씻기셨어요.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몇 시간 뒤에 자신을 부인할 베드로의 그 연약한 발을 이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발을 씻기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족식은요, 단순히 아 예수님이 겸손하셔서 스승이신데 선생님이신데 예수님이신데 제자들의 발을 씻은 겁니다, 이 얘기하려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신 이 세족식은요, 죄와 배신에 대한 연약함에도 끝까지 사랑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가 어떤 것인지를 온몸으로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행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때문에 사랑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사랑을 통해 무르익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열매이자 거룩한 공동체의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조차해 볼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할렐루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세상은요, 그 하나님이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저명한 신학자 톰 라이트는요, 이 십사 절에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라고 말하였는 말씀에 대하여서 이렇게 하여 번역하였, 이렇게 해석하였습니다. 주석하여, 주석하였는데요. 사랑은 단순히 여러 덕목 중 하나가 아니다. 그것은 건축자가 성전의 기둥들을 하나로 단단히 묶어 건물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허리띠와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마지막 허리띠와도 같습니다. 오케스트라의 하모니와도 같습니다. 각자 최고의 연주자, 긍휼의 연주자, 자비의 연주자, 겸손의 연주자라 할지라도 사랑이라는 하모니가 없다면 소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은 모든 덕목을 묶어줍니다. 여러분이 바로 최고의 오케스트라 연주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 다릅니다. 연세도 다르고요, 성향도 다르고요, 또 달란트도 다 다릅니다.
우리 장로님을 뵈면, 또 우리 권사님을 뵈면, 우리 집사님을 뵈면 그 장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신 고유의 장점들입니다. 그런데 그 장점들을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내 뜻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 기분대로, 내 상황대로 하면 그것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없어요. 내게 주어진 그 고유의 달란트를 가지고 마지막 사랑으로 묶을 때에 그곳이 바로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임재라는 가장 아름다운 교향곡을 연주하는 능력입니다. 초대교회에 바나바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별명은 위로의 아들입니다. 변화받은 사울이요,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제자들을 사귀려 하였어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요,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러 다니던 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가 변화되었고 이제 제자들을 만나 이 복음을 어떻게 증거할 것인가. 성도 여러분, 얼마 전까지 자신들을 죽이려 하였던 그 사울이 자신들을 찾아옵니다. 한편으로는 두려웠을 것이고요, 한편으로는 제자됨을, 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는 것을 믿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때 바나바가 나타나는 거예요. 바나바가 사랑으로 그를 맞으며 사도들에게 이제 사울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만났는지, 다메섹 도상에서 어떻게 주님을 만났는지, 또 어떻게 주님을 보았는지, 또 주께서 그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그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게 되었는지, 이런 것을 바나바가 중재하며 이야기해 준 거예요. 옛날에 사울이 아니다.
성도 여러분, 또한 이 바나바는요, 선교 여행 때 중도에 포기했던 마가에 대한 사건도 있어요. 이제 마가를 바울은 외면했어요. 선교 여행을 같이 다니다가 예, 떠나갔거든요. 다음번 선교 여행 때 함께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바나바는요, 마가를 다시 품는 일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바나바가 최고고 바울은 아니에요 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바나바가 가지고 있었던 시각이 있었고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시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의 특징은요, 이렇게 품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바나바의 사랑은요, 깨진 관계를 묶어주었고요, 온전하게 매는 띠가 되었습니다. 초대교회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는요, 사랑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 가운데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공동체는 그럼 과연 어떠한 복을 받게 됩니까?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는요, 말로만 사랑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필요를 돌아봅니다. 어려울 때 함께 짐을 나눕니다. 힘들 때 위에서 기도해 줍니다. 서로 돌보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용서와 사랑이 있는 곳에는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하는 복을 받습니다. 그 평강으로 불안과 갈등을 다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십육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사랑의 공동체 안에는요, 이 말씀의 교제가 살아납니다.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에 순종하려 하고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감사 찬양이 또한 넘쳐납니다. 그로 인해 부흥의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이 하나님의 임재라는 단어가요, 어찌 보면 좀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우리 현 세계와 걸맞지 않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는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다시 한번 그림을 쫙 그려보세요. 기억의 항아리, 거룩한 거리두기, 그리고 인생의 성벽에서의 감사 찬양. 그곳에 임재가 있는데, 이건 개인적인 임재라고도 볼 수 있죠. 이제 공동체적 임재는 우리 안에 사랑이 나타남으로, 정말로 우리 귀한 권사님들, 연세 드신 분들 이렇게 예배 마치고 식사하러 내려가시면서 보면은요, 본인도 힘드신데 옆에 분을 이렇게 붙잡아 주시려는 그 사랑의 마음, 이게 다 사랑이고, 그 사랑을 볼 때에 우리는 뭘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볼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내 옆에 계신 장로님의 그 사랑을 통해, 또 권사님의 사랑을 통해, 또 우리 집사님의 사랑을 통해 뭘 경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삶을 통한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 이 시간 우리 한 가지만 결단하면서 말씀을 마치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아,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여러분의 친척 중에, 사실 우리가 가족하면, 사실 우리가 친척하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사랑하고 아껴주고 품어주고 도와주는 그러한 관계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 중에 혹은 친척 중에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불편하게 하신 분이 혹 계십니까? 용서하기 힘든 그 사람의 이름을 조용히 오늘 예배 후에 가정에 돌아가셔서 메모지에 한번 적어보세요. 없다면 더 좋고요.
그리고 그 이름 위에 오늘 말씀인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그 이름 위에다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라고 그 위에다 한번 덮어 쓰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그 말씀을 보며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 사랑으로 이 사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같이 한 주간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결단은요, 사실 우리 스스로를 위한 것입니다. 사랑은요, 미움과 원망이라는 감옥에서 저와 여러분을 해방시키는 열쇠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넘치게 하는 통로입니다. 이 한 주간 아름다운 사랑의 교향곡을 연주하는 사랑의 오케스트라가 되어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 충만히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